김윤식 시흥시장은 20일 오전 시민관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시장은 2010년 72억 원에서 올해 4배에 달하는 교육 분야에 대한 과감한 투자, 시민을 주인으로 모시는 84개 희망마을 만들기, 캠핑, 말산업 등의 녹색 레저산업 육성, 가스안전공사 등 6개소의 공공시설 부지를 원래 주인인 시민의 품으로 되돌려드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 시장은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서울대 유치 문제를 지방선거 이후로 미루자는 의견을 일축하고 시흥시, 서울대, 한라건설 3자의 협상안이 시민의 대표기구인 시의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되어 우리 모두의 응원 속에 서울대 캠퍼스가 조속히 착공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송도 국제 캠퍼스가 교육시설 중심이라면 우리는 교육과 의료 그리고 R&D, 새로운 기술과 산업의 창조라는 그런 R&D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세트로 돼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교육 의료가 좋아지는 도시가 아니라 미래에 먹고 사는 대책이 그 답이 이 서울대 캠퍼스에서 찾아지는 그런 캠퍼스를 저희는 원해왔고 서울대도 그런 구상을 갖고 있었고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여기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교육시설 관련해서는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이라고요. 그러니까 서울대가 가지고 있는 대학 총정원 범위 안에서 이 캠퍼스가 만들어지고 운영되는 겁니다. 서울대나 시흥시가 마음대로 정원을 늘리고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과밀억제권역이기 때문에 시흥에는 대학이 안 되고 대학도 안 되는데 뭐 껍데기만 기숙사만 오는 거 가지고 뭐 뻥치고 있다는 식의 얘기를 하는 것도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6.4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시장 후보 경선에서 현직 시장으로 월등히 우세할 것이라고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미래방송 김진철입니다.